이거? 어, 자, 이것도 원주각 이렇게 해야지. 어, 어, 이거 조, 조심해야 되는 게, 이 에이디, 에이오디가 직선 아니다.
아, 아, 네.
어, 너 그 직선으로 풀면 큰일 난다. 어, 그럼 원주가 이십오 도일 거 아니야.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알겠어? 자, 여기를 X라고 잡아야 돼. 원주가. 괜찮니? 이렇게 X라고 잡고, 그 다음에, 음, 여기 이십오 도 알려줬고, 맞지? 에, 음, 에이디는 원, 어? 지름 맞네? 에이디가? 직선 맞네요. 비이도 직선이고, 맞아? 아, 그러면 이 직, 직선이, 아니, 지름이라고 했네, 얘가. 얘가. 괜찮아? 여기 이십오 도네. 여기 이십오 도. 괜찮아? 음, 이렇게 했고. 음, 그럼 뭐 끝났지 뭐. <clears throat> 음, 봐봐. 자, 여기 호의 길이 있죠. 맞죠? 그게 여기 호의 길이랑 같겠습니까? 다르겠습니까? 같죠? 부채꼴 대칭이니까. 괜찮아? 그럼 끝났지 뭐. 자, 그러면 어, 요 호에 대한 게 이십오 도고 요 호에 대한 게 이십오 도니까 여기 호에 대한 게 여기가 원주각이 둘이 합친 거 오십 도가 되겠네. 괜찮니? 그리고 여기는 백 도가 되겠지. 왜냐하면 그럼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오십 도죠. 맞죠? 그럼 얘는 중심각이잖아. 이렇게 백 도 이렇게 되겠네. 이해됐어요? 음.